험준한 산과 계곡으로 감싸인 대관령에서 제44회 전국체육대회 동계스키대회가 있었습니다. 산과 들이 모두 흰 눈으로 뒤덮여 눈 속에서 해가 뜨고 눈 속으로 해가 진다는 이 대관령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이름 있는 스키장인 것입니다. 금년도 대회에서는 적설량의 부족으로 선수들의 컨디션은 부진했으나 끝까지 잘 싸워 회전 경기 일반부에서는 해병대의 유종현 선수가 1위를 차지했고, 대학부에서는 제1교포 조영식 선수, 고등부에서는 강릉농고의 박병돈 선수, 중등부에서는 강릉중학의 김남선 선수가 각각 1위를 차지했으며 활강경기 일반부에서도 해병대의 유종현 선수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.